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끼리끼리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증시 쉽지 않았습니다. 어떤 흐름이 나왔고 왜 이런 흐름이 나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주를 위한 5분 시황정리. 오늘은 22년 3월 7일 월요일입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바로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오늘 2.2% 하락, 그 다음에 코스닥은 2% 하락으로 당연히 매우 좋지 않았고요. 상승 종목도 둘 다 100개 내외였기 때문에 오늘 하루는 매우 끔찍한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매동도 최악이었습니다. 개인 2조 1000억 매수. 진짜 우리나라 개인분들 돈 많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외국인은 1조 1000억이나 던진 걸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기관 또 9,600억이나 던졌는데요. 그리고 플러스 연기금도 오늘 무려 1,400억이나 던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같은 날에는 당연히 증시가 빠질 수밖에 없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그 와중에 오늘 연기금은 매수할 기업은 또 매수를 했는데요. L&F 160억, 삼성엔지니어링 122억, SK이노베이션 120억, 현대오토에버 97억, 셀트리온 96억으로 크게 매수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저녁이죠. 그때 뉴스 시간에서 셀트리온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할 건데, 그런데 그 와중에 오늘 연기금이 셀트리온을 100억 가까이 매수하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오늘 저녁에 한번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증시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딱 봤더니 일단 유가가 말도 안 되죠. 그리고 환율도 말도 안 되니까 당연히 외국인은 탈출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외국인들이 큰 폭으로 탈출할 게 딱 눈에 보이니까 당연히 기관도 같이 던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과연 언제쯤 우리는 러시아 관련된 뉴스를 안 볼 수가 있을까요? 다음으로 환율과 WTI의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거의 코인을 뺨을 때리는 그 정도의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환율이 무려 1227원까지 올랐으며, 그리고 WTI도 115달러까지 치솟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시아 증시는 전체적으로 폭망입니다. 니케이 마이너스 2.9% 하락, 상해종합 마이너스 2.1% 하락, 항생 마이너스 3.5% 하락 중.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 오늘 우리 장 또 봤을 때도 야, 다른 나라보다는 좀 적게 떨어지는 걸 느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지난주 금요일날 크게 빠졌던 미국, 오늘 또 선물에서 크게 빠지고 있는데요. 마이너스 1.6%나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코스피는 물론 빠지긴 빠졌지만 상대적으로는 조금 잘 버티는 그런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제발 꼭 코스피 바닥에 신호였으면 좋겠네요. 다음으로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폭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1.705. 이러다 보니까 장단기 금리차가 조금씩 조금씩 붙고 있는데요. 만약 여기서 추가 하락으로 1.6까지 떨어진다면 그때는 조금 신경을 크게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거의 20년간 빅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는 33.38. 자, 여기 보시면 검은색 점선 있죠? 여기를 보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최근 20년을 딱 봤을 때 딱 세 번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이때가 고점이었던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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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등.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걸 딱 봤을 때 거의 대부분, 그러니까 20번 중에서 한 3번 정도만 제외하고 17번, 그러니까 85% 정도 확률이 되겠죠. 그 정도 확률로 지금이 빅스 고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을 다시 말하자면 증시의 저점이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물론 그 와중에 2008년, 2012년, 그 다음에 2020년 코로나 이때처럼 엄청나게 큰 폭으로 하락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런 경우는 정말 특별한 경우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는 이걸 보고 이런 생각을 합니다.
10년에 한 번 저 정도 급등하기는 하는데 우리가 그걸 생각해서 나머지 9년을 벌벌 떨 필요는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거는 그냥 단순히 통계고 그 다음에 과거다 보니까 앞으로 일은 아무도 알 수가 없겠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같은 자 힘들고 그 다음에 눈물이 조금 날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조금 버텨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한번 기분들 최근 20년간 빅세가 어떤 흐름을 나타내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오늘의 특징은 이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삼성전자가 장중에 7만원을 깼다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69,900원을 찍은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 조금이죠. 100원밖에 안 되긴 하지만 그럼에도 양봉을 띄우고 마감이 되었다는 거 긍정적인 신호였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개인, 외국인 기관의 쇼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우, 삼성전자 우, 삼성전기, 레버리지, 현대차, 네이버, HMM, 삼성 SDI, 카카오, 기아를 매수합니다. 그리고 외국인은 삼성엔지니어링, 고퍼스, SK텔레콤, 한국항공우주, JYP, 주성엔지니어링, 우리금융지주, 심텍, KTNG, LIG넥스원, 펄어비스 매수하고요. 마지막으로 기관은 L&F, 삼성엔지니어링, 호텔신라, LX인터내셔널, 현대건설, KT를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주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오비맥주 가격 인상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애플 아이폰 SE3 등 발표 행사가 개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요일 대선이죠. 증시는 휴장이고요. 소중한 한 표를 꼭 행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러시아가 MSCI 지수에서 제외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키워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료 사료, 그리고 두 번째 수산. 오늘 사료와 비료 관련주가 미친듯이 또 올랐습니다. 미래생명자원 11.6% 상승, 효성 OMB 상한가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이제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2월 식량가격 사상 최고치, 비료 사료가 강세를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누보도 26% 급등, 그 다음에 조비도 6% 상승으로 비료 관련주가 전부 다 좋은 흐름을 나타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량 문제가 있다 보니까 수산 관련주도 또 좋은 흐름을 나타내네요. 한성기업 3.9% 상승, 동원수산 3.5% 상승. 다음으로 오늘의 개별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강, 강관 관련주가 조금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철광석 가격 상승에 따라 제품가 인상 영향 때문에 세아제강 8.2% 상승, 휴스틸 5.1% 상승합니다. 그리고 에너지 관련주 또 좋았겠죠. 국제유가 130달러 돌파에 에너지 관련주 또 또 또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극동유화 10.9% 상승, S-오일 4.3% 상승, 그리고 중앙에너비스 1.5% 상승, 한국가스공사 2.8% 상승. 다음으로 인플레 관련주라고 볼 수 있겠죠. LX인터내셔널 5%나 상승합니다. 최근 들어 관련된 리포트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천연가스 대체제로 석탄이 부각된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LX인터내셔널 오늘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시멘트 관련주 오늘 급등합니다. 고려시멘트 10.9% 상승, 유연탄 재고 급감 우려에 부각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탄산가스 관련주인 태경케미컬 16.9%로 상승했으며 탄산가스 관련주가 오른 이유가 뭔가 봤더니 러시아가 헬륨가스를 생산한대요. 그런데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로 인해서 헬륨가스 공급이 부족할 것이다 이런 우려 때문에 오늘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다음으로 섬유제조 관련주인 DI동일 오늘 1.3% 올랐는데요. 10분의 1 액면 분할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 주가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그런데 조금 아쉬운 거는 증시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음봉을 만들어내고 끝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자재 관련주 LX 인터내셔널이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포스코 인터내셔널 5.3% 상승합니다. 원자재 가격 상승 수혜 전망 때문에 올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지금 현재 반도체가 너무 좋지 않죠. 삼성전자 1.9%나 하락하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장중에 7만원이 무너졌는데 과연 내일 어떤 흐름을 나타낼지 관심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내일은 꼭꼭꼭 즐겁고 빨간빨간 뉴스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